택배 받은 후 상자 어떻게 버리시나요? 택배 상자 속엔 여러 개인정보가 들어있어 항상 꼼꼼하게 떼어낸 후 버려야 하는데요. 오늘은 택배 상자에 아세톤을 부으면 벌어지는 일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먼저 아세톤을 준비해 택배 주소가 있는 곳에 부어주세요. 그러면 신기하게도 바로 주소가 싹 사라진답니다. 만약 아세톤을 적게 사용하고 싶다면 화장솜에 적당하게 덜어낸 후 사용하면 좋아요. 거짓말처럼 상자에 적힌 개인정보가 지우개처럼 싹 지워졌어요. 이제 힘들게 주소지를 떼어내지 않아도 아세톤 하나로 손쉽게 지워 간단하게 버릴 수 있어 좋답니다. 오늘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정보 받아보세요.